반항하지 못하고 있는 소녀의 속옷을 조지고 있는 한 족경. 그는 어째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의 이름은 사오토메 카즈야. 카즈야는 어디에도 있는 가난한 공대생이었는데요. 지갑 사정은 딱했지만 아랫도리를 딱딱하게 만들어줄 옆집 친구가 아침부터 딱딱하게. 카즈야는 안드로이드를 만드는 것을 좋아했지만 언제나 실패뿐이었죠.
もう落ち込まない落ち込まない。まだたったの38回目の失敗じゃない。
37回目だよ。
和也くん。うん。あ、そうだ。
こら、怒りや、なんでお前はいつもいつもその、なんつうか。
ねえ和也くん、イカもいいけど早く学校に行かないと光子力学概論の試験始まっちゃうよ。
ええ？
카즈야는 급히 학교로 향했지만 결석을 밥 말아먹듯 했기 때문에 무엇 하나 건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신에게 못된 짓만 하는 부잣집 찌질이가 뭔가 주는데요.
そういえばドラえもん開発計画とやらで忙しいんだってな。うまくいってるかい？
それがなかなかうまくいかないんだ。
そうかそうか。失敗の繰り返しの日々を送りまくってるのか。そいつはつらいつらいな。心の友よ、心配するな。君には僕がついてるじゃないか。
あ、
집으로 돌아온 카즈야는 그에게 받은 CD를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ナンバラスペシャルデラックス。
이거 언제적 거임? 뭐 아무튼 그가 준 CD에는 바이러스가 심어져 있었고 컴퓨터가 터져버리기 전에 카즈야는 command를 존나게 입력하는데요.
ドラえもんを作ること。
이게 뭔 개소리래요? 결국 컴퓨터가 마탱이가 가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배송시킨 적도 없는 물건이 그에게 배달 오게 되는데요.
止まった。あ、はいはい。
うん。
ご注文のお品をお届けに上がりました。どうぞこちらです。
誰だった？新聞の集金さん？それとも突然の別れを告げに来た彼
얘 그런 거 없을걸?
宅配便でした。
女。ま、そんなところじゃないかと思ってた。
이 년이?
うん。
うわあ、
뭐 아무튼 옆집 사는 갈등이녀는 자기 방으로 도망쳤는데요.
さっきはありがとう。
어디선가 여자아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狭いよ、暗いよ、真っ暗だ
なんだ？
すみません、早く出してください。
ああ、はい。
外に出してくださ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今すぐ開けますから。いいですか？開けますよ。
どうも。
うわあ！
うん、本サイバドールはサイバーダイン社の純正指定登録商品です。サイバドールはサイバーダイン社の定める顧客者利用に関する以下の基本条項に基づき、正しくお取り扱いください。なお、その基本条項に関して同意しない場合には、直ちにその使用を中止し、サイバドール本体並びに付属物のすべてをサイバーダイン以上、 ユーザー登録完了です。
아, 말 준내 맞네. 그냥 약관에 동의하면 되잖아.
先ほどは危ないところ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私の名前はメイ、サイバドールメイです。
뭐 아무튼 카즈야는 자신의 이상형이었던 완성된 안드로이드를 눈앞에서 보게 되는데요.
カ ズヤ様、お顔 が赤くなってま すが。
いや、その、ちょっと聞いてもいいかな。
はい、カズヤ様、何なりと。
メイは何者なの？一体どこから来たの？
メイはサイバーダイン社で作られたメイド型ロボットです。小さくても性能はとてもいいんですよ。例えば。
例えば？
개쓸모없는 것 같은데? 사이즈만 조금만 더 크게 만들었어도 참 여러모로 쓸모있었을 텐데 말이죠.
本当に？
本当に本当。
よかった。カズヤさんにお前なんかいらないって言われたらメイどうしようかと思っちゃいました。
잘하면 이거로도 가능할 것. 그리고 몇 시간 뒤 메이는 배터리가 다 되었는지 필름이 끊어지게 되는데요.
ああ、メイ、どうしたんだメイ、メイ、メイ。
カズヤさん、メイたちサイバドールは初回出荷時に少量のバッテリーしかチャージされてないんです。
どうすればいいんだメイ。
梱包されていたパッケージの中にバッテリーチャージ用のバックパックが、それは。
ああ、じゃあ。
하지만 공돌이었던 그에게는 이 정도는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큰 문제는 콘센트를 꽂을 두 개의 구멍을 찾는 것이었죠.
ないな。ここに充電プラグがないとすると、やっぱり。ないぞないぞないぞ。
결국 카즈야는 메이에게 걸쳐져 있었던 천쪼가리를 모두 걷어내서야 적절한 위치에 뚫려있는 충전용 구멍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よかった。一時はどうなるかと思ったよ。
ところでカズヤさん、このコード。
ああ、これはその、確かここに、あった。メイ、ちょっと後ろ向いてて。
あ、はい。
じっとしてて。
はい。
よしっと。どう？気に入った？
はい、とっても。
ごめんよ。充電器壊しちゃったから USB 端子を改良して、それで悪いと思ったんだけど。
ういっす。
あ、
カズヤくん、また朝までイカリアと取っ組み合いどう？おいっすくらいは言えるようにな。おいっす。
그렇게 카즈야는 자칭 메이드 로봇이라고 하는 메이와 함께 생활하게 되는데요. 과연 그녀는 이곳에 왜 온 것이고 우리가 원하는 그것은 가능할 이 애니는 공대생인 카즈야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집으로 배송된 메이드 로봇과 살아가는 코믹 일상 애니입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메이는 로봇이었지만 사람처럼 행동했으며 주인인 카즈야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듯한 모습과 작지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보호 본능을 자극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20년이 넘게 지난 작품이기 때문에 지금 보기에는 작화와 연출, 그리고 성우의 연기력, 그 이외에도 많은 것이 뒤떨어져 있었고 상당히 유치했으며 옴니버스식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메이의 귀여움 이외에는 볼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메이가 커진 시점부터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힐링용 애니가 다 떨어지셨다면 핸드메이드 메이 이 작품도 한번 시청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하네요.
今は特にないよ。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なんだとこのちびるも。